한 여객기 안 산소마스크가 떨어지고 승객들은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. 구천 미터 상공에서 한쪽 엔진이 폭발한 미 여객기. 파편이 튀면서 창문이 깨져버렸고 한 승객은 빨려나가 버렸죠. 모든 사람이 패닉에 빠져있을 때 단 한 사람만은 냉정함을 유지한 채 관제탑과 교신을 시도합니다.
Southwest thirteen eighty has an engine fire descending. Single engine descending, have a fire number one.
Airplane physically on fire?
It's not on fire, but part of it's missing. They said there was a hole and, and uh, someone went out.
주인공은 기장인 태미 조 슐츠. 미 해군의 일 세대 여성 전투기 조종사였던 그녀는 침착하게 비상착륙을 시도했고 승객 백사십구 명 중 백사십팔 명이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녀는 무사히 착륙한 후에도 불안해하는 승객들을 안아주며 위로해줬다고 하는데요. 절체절명의 순간에서도 끝까지 승객들을 지켜준 그녀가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요?